국내산 파김치 쪽파김치 가격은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국내산 파김치 쪽파김치 1kg, 3kg 판매합니다. 100% 국내산 농산물로 만든 쪽파김치. 입맛 돋우고 느끼함을 잡아주는 쪽파김치. 밥이든 고기든 어디든 잘 어울리는 쪽파김치. 주재료 및 부재료 100% 국내산 농산물을 사용했습니다. 쪽파김치는 당일 담가낸 김치이기에 적당한 숙성기간을 거친 다음 드시기 바랍니다. 미리 숙성시켜 보내지 않기 때문에 직접 취향에 맞춰 숙성시켜 드시면 됩니다. 쪽파 김치 유형 및 원재료명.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국내산 파김치 쪽파김치 1kg 29,900원 무료 배송. 국내산 파김치 쪽파김치 3kg 59,900원 무료 배송.
구매송.
파김치 쪽파김치 1kg, 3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